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월간김해문화 김태강입니다. 이번 달은 불가사리 프로젝트 관련 소식과 더불어서 재단의 공연, 전시, 행사 소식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화사하고 따뜻한 봄처럼 반가운 뉴스 끝까지 봐주세요. 김해 예술인과의 상생과 협력을 위해 마련한 김해문화재단의 예술인 지원사업 불가사리 프로젝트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재단은 지난 1월 접수 신청을 통해 공연, 전시 분야 총 63건을 접수하였고 그 결과 이번 불가사리 프로젝트 공연은 2월 가야 가락 별신굿을 시작으로 6월까지 총 43개 팀이 김해문화의 전당, 김해 서부문화센터, 진영 한빛도서관 등에서 다양한 작품으로 여러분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3월엔 7번의 공연이 진행될 예정이니 자세한 일정과 예매 방법은 김해문화의 전당, 김해 서부문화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우아한 클래식은 어린아이들도 쉽고 재밌게 클래식 음악을 즐길 수 있도록 2020년 재단이 기획한 대표 레퍼토리 프로그램으로 벌써 3년차를 맞이했습니다. 올 상반기 우아한 클래식은 3월부터 6월까지 총 4번의 공연으로 기획되었습니다. 먼저 3월에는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 음악을 연주하는 애니메이션 음악 여행이 김해 서부문화센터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이들에게 음악 감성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우아한 클래식의 새로운 시즌을 함께해보세요. 3월 18일부터 5월 15일까지 김해문화의 전당 윤술미술관에서 김해 원로 작가 조명 넉업 예찬이 열립니다. 김해 원로 작가회에서 활동 중인 소속 작가들의 작업 세계를 집중 조명하여 김해 미술을 새롭게 선보이고 청년 작가들과 만남으로 김해 미술계에 활기를 불어넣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기획된 전시. 이번 전시에서는 서예, 문인화, 한국화, 서양화 등 100여 점의 다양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 예술인들의 미술 작품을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클레아크 김해미술관 2022년 기획전이 3월 25일 오픈합니다. Home Sweet Home, 즐거운 나의 집이라는 주제로 준비한 이번 전시는 사랑이 머무는 공간이자 보호받을 수 있는 안전한 장소로서의 집을 느껴볼 수 있답니다. 코로나 팬데믹 속 오늘날의 시대상에 초점을 맞추어 행복, 따뜻한 온기, 사랑, 만족, 감사, 안락함 등의 메타포를 담고 있는 집에 다양한 스펙트럼의 작품 세계를 펼쳐 보일 예정이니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올해로 32번째를 맞은 김해 전국가야금 경연대회가 3월 25일, 26일 김해문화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기악과 병창, 작곡 분야로 나누어 접수하며 작곡은 모집 마감이 되었고 기악 병창 분야는 3월 9일까지 접수가 진행됩니다. 국내 가야금 대회 중 가장 오래된 대회인 김해 전국 가야금 경연대회, 전국의 가야금 연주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김해 가야 테마파크 봄축제가 안심 봄나들이라는 주제로 3월 중 개최될 예정입니다. 화사한 봄꽃 포토존, 어린이날 행사, 페인터즈 가야왕국, 더블 익스트림 등 각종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준비 중이라고 하니 봄나들이 계획 중이신 분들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3월 월간 김해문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3월 일정 중 가장 기대되는 소식과 그 이유도 함께 댓글에 써주세요. 또 구독 인증샷을 보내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서 알려드린 일정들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정에 따라 급히 변경, 취소 될 수 있으니 꼭 사전에 해당 기관에 문의하고 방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봄을 기다리는 여러분, 큰일 교차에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4월에 만나요.